어제 그러면은 콘서트 갔다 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, 여러분? 근데 유니는 있잖아, 티켓 받을 때 약간 밖에서도 사람이 있고 이제 사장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티켓 받으러 갔을 때 그때 유니가 오 뭐야 하면서 와 이거 일러스트 이쁘다 하면서 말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사장님이 너 말하지 마. 너 말하지 마. 조용히 해. 아가리 닥치래. <laughs> 아니 그리고 뭐지? 사장님이 배고프다, 아 배고프다, 밥 먹고 서야 됐었나 이렇게 말하니까 그러게 밥으로 많이 먹을 수 밥부 뭔가 약간 한국 발음이 안 됐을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열심히 다시 말하려고 할 때 이제 사장님이 말을 하지 마, 조용히 해. 너 아니야, 혼자 말하는 말이었어. 이렇게 말하니까 너 옆에서 매니저님도 많이 웃기고 있었고 유니도 어이가 없어서 <laughs> 아니 나한테 말을 걸리는 거 아니었어? 하니까 아니래, 혼자 말하는 말이었대. <laughs> 말하지 마. 그리고 우산으로 이제 얼굴을 숨기려고 보여주면 안 된다고 얼굴 숨기려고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하고 유니가 우산으로 이제 숨겼거든요. 근데 <laughs> 유니야 너는 우산이 투명하잖아. 의미가 있냐고. <laughs> 나 비닐 우산이었어. <laughs> 투명한 우산으로 얼굴을 가렸어. <laughs> 너무 웃겨서. <laughs> 무창이 토마토 내 유니 나누야 주스 될 거야 나누야 개조 될.